不知道你的名字。
杀人了！持枪行凶，
일단 약간 수사하는 게임 같긴 하거든요.
晚上好啊，先生。
아니면은 뭔가 역사 한복판에 들어가서 선택지로 뭔가 독립투쟁 비슷한 걸 하는 게 아닐까?
我是中村警。看来今天 视死如归，小伙子，前途无量啊！
우리나라로 치면? 우리나라로 치면은 독립투사 쪽으로 가가지고 독립을 할지 아니면 일본군에
我们政府只讲法律。
你们 这群下流，我想怎么样就怎么样。
붙을지 그걸 선택하는 것 같은 거지. 어떤데? 아닐 수도 있고요.
少给我来这套！
비슷한 느낌이지 않아? 그 시대 같지 않아? 나 일단 그 시대 같아 보이긴 하는데
私刑是违法的。
我一定 要让 你看到，这世间的正义二字是怎么写的。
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 시대의 정의란 어떻게 쓰는 건지 똑똑히 보여드리도록 하죠.
沆 瀣一 气，狼狈为 奸。我们这些孙猴子犯不住他们的五指山，老子今天不算赔了，给你们演一出大闹天宫。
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뭔가 근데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? 이거 되게 유명한 중국 배우도 나온다고 들은 것 같아. 아닐 수도 있어. 내가 다른 게임이랑 착각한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여러분. 오늘 이 게임 할 겁니다. 중국 배우 잘 몰라? 사실 나도 잘 몰라. 근데 나는 어쩌면 보다가 알아챌 수도 있어. 왜냐하면 나는 가끔씩 중국 드라마를 보긴 보거든요. 다 보진 않아. 왜냐하면 내가 으앙! 내가 드라마를 다 못 보는 병이 있어가지고 끈기 있게 다 보는 병.